느헤미야와 에스라의 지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아, 이 느헤미야 성경의 후반부는요, 은혜 받은 백성들에게 일어난 부흥과 개혁이라는 제목을 붙일 만한 내용들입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흥이 일어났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부흥이 어, 일어나는데 그 부흥이 일어나서 백성들에게서 나타나는 부흥의 어떤 표시, 부흥하면 표시가 나지 않습니까? 부흥의 표시가 뭐냐면 바로 결단입니다. 결단. 여러분, 어, 신앙은요, 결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중대한 일도 결단해야 할 때가 있고, 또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와 같은 일들도 결단을 해야 할 때가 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인 부흥이 일어났을 때 결단을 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어, 결단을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이미 사실은 우리 결단하고 이 저녁에 이 예배 자리에 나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결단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보아주시고요. 어, 또 우리가 사는 동안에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잘 섬기며 예수님 잘 믿고 사는 일에 있어서 무엇을 결단해야 할 것인가를 가르쳐 주심이 은혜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결단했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죠. 첫 번째는요, 거룩한 삶을 결단했습니다. 겨, 거룩한 삶을 결단하는 것이 어, 중요하고요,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그 거룩함을 어떻게 구체화했느냐 하면 어, 삼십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 즉 가나안 백성들에게 주지 않겠다. 가나안의 원주민들은 이방인이잖아요. 주지 않겠다라고 결단했고, 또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않겠다라고 결단을 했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오래전에 법으로 정해주신 거예요. 우리 알고 있어요. 여러분, 왜 딸들을 보내거나 받아들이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왜요? 못생겨서? 아니잖아요. 예, 그런 이방인 며느리 들어오면 시어머니하고 하여튼 예, 평생토록 싸우다가 예, 불화 때문에 고생할 것이 뻔하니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신앙입니다. 신앙. 신앙의 훼손 때문에 하나님께서 드리지 마라, 보내지도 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 여호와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건 명령이에요.
거룩함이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 알고 계시죠? 거룩함이란 구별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별된 백성들이에요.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과 예, 함께 살아가지만 엄연히 구별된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구별된 사람들임을 지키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어, 이 하나님의 법을 그동안 마음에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지 못했다라는 사실을 이때에, 이 영적인 부흥회 때에 깨달은 거예요. 아, 우리가 이제는 거룩한 삶을 결단해야 할 때가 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은혜 받으면 결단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이 저녁에도요, 결단하십시다. 여러분, 거룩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요, 세상과 타협하지 마라. 이방인들과 결혼하지도 말고 결혼시키지도 마라 말씀하시면 안 하는 거예요. 세상 것들에 그것이 좋아 보인다고 따라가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면 안 따라가는 거예요. 아, 뒤처지면 어떡하나, 내가 퇴보하면 어떡하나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영원 불변한 진리가 있잖아요. 그러나 세상은 그 영원 불변한 진리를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더 나아요. 우리 구별된 백성들이 훨씬 더 수준 높아요. 하나님께서 왜 세상을 따라가느냐고 말씀하시면 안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따르기로, 그래서 거룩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박지성이라는 유명한 축구인을 잘 아시죠? 이제는 그 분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젊지만 이제 선수 생활은 어쨌든 그만뒀으니까. 어려서부터 내가 이 다음에 커서 훌륭한 축구 선수가 돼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다잖아요. 예, 그래서 열심히 예, 공을 차고 훈련을 했겠죠. 거기에 플러스 제가 잊지 못하는 말을 그 양반이 했어요. 뭐냐면, 나는 이 다음에 훌륭한 축구 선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패스트푸드는 절대로 먹지 않겠다라고 결단했대요. 그리고 결단한 대로 안 먹었답니다. 왜냐하면 그게 몸을 망가뜨리니까. 예. 그래서 소위 박지성이라는 그분의 별명이 뭔지 아시죠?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예. 산소 탱크예요. 산소 탱크. 예. 그러니까 지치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지치지 않나? 그만큼 폐활량이 좋고 몸이 예, 건전하고 깨끗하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했나? 결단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도 자기 분야에서 최고 전문가가 되기 위하여 그렇게 결단하고 살아가는데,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이 축구선수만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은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성령의 사람이라는 가장 거룩하고 가장 복된 가장 높은 정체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지키기 위하여 거룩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를 거룩하게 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 우리의 거룩함을 훼손시키는 것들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것을 완전히 청산하고 오늘 이 백성들이 결단했던 것처럼 결단하고 실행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거룩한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결단한 게 있어요. 그 결단은 뭐냐면 안식일과 안식을 준수하는 것, 이것을 결단했어요. 주신 본문 같이 한번 보시죠. 삼십일 절입니다. 삼십일 절, 우리 삼십일 절 한, 한 절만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아멘. 안식일과 안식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역시 법으로 정해주신 겁니다. 어, 우리 이미 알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안식일을 정하시고요? 왜 땅도 칠 년마다 쉬라고 하셨을까요? 왜요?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요. 그리고 피조물들을 위하여. 쉬어야 된다. 안식해야 한다. 그래서 쉬는 동안에, 안식하는 동안에 뭐 어떤 유익이 있는 건가요? 재충전, 그리고 채워짐. 땅은요, 예, 양질의 땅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회복의 은혜가 오는 겁니다. 이것을 그동안 중요하게 생각하지 못했다라는 것이 깨달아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다시 대하고 보니, 아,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일에 하지 말라 금하신 것을 하지 않고, 그 다음에 안식하게 하라고 하신 땅도 안식하고 사람도 안식하고 짐승도 안식하고 다 안식해야 한다. 이것을 중요하게 깨닫고 새롭게 결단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안식일을 준수하고 안식을 행하는 것을 준수하는 대표적인 일이 뭡니까? 우리가요. 우리가 안식일을 준수하는 대표적인 사례, 그것이 바로 주일 예배잖아요. 성수주일. 금요일에 나오시는 여러분은 성수주일 플러스 성수금요일, 예, 새벽까지 나오시는 분들은 성수 새벽기도 다 하시는 분들이죠. 여러분, 이것이 은혜예요. 주일에 모든 세상 일을 쉬고 온전히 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그 예배를 통하여 몸과 마음이 쉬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인데 은혜의 법이에요.
주일 성수할 수 있다는 것이 은혜임을 여러분 깨달으시고요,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 이 안식일의 법을 하나님이 주시고 땅도 안식하고 사람도 짐승도 모든 것은 다 정기적으로 안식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안식하는 동안에 회복되고 채워지는 은혜를 주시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이 안식일과 안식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정말로 의도하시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이 있어요. 그 중요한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안식하면서 누구를 생각하라? 하나님을 생각하라 이거예요. 하나님을 집중적으로 생각하라. 권사님도 기도하셨지만 우리가 그렇게 표현하면서 기도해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린다고요. 우리가 가진 새로운 번역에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 그렇게 드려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 좀 이렇게 현실적으로 이해하고 계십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 너무 이렇게 어 굉장히 고차원적인 단어이어서, 거룩한 단어이어서 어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 이렇게 피부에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라는 건 집중을 말하는 거예요. 집중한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 모든 번잡한 생각들을 다 차단해 주시고 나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다 하나님께로 집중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영으로 드리는 예배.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그것은 말씀을 생각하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집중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신 것이 바로 안식일과 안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며 주일 성수하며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우리는 사모해야 돼요. 오늘 금요일 예배도 마찬가지, 새벽 예배도 마찬가지, 모든 예배 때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가장 집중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배 시간만큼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배 시간만큼 하나님을 집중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또 어디 있겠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집사님 가운데 한 분 저에게 은혜로운 간증을 해주셔서 좀 나누고 싶습니다.
집사님이 새벽 예배를 아주 사랑하셔요. 새벽 예배에 나올 때마다 누리는 은혜를 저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 그 누리는 은혜가 뭐냐면 세상 살면서 흐트러진 내 마음을 이 새벽 예배를 통해서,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늘 바로 잡아 주신대요. 그 시간에 새벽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자 하는 그 마음, 그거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께서 그 원칙, 하나님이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원하시는 그 원리, 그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다시 세워준다라는 것을 느끼신다는 거예요. 이 새벽 예배 자리에 와서 앉아 있기만 해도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래서 나는 새벽 예배가 너무 은혜롭고 좋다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저에게 더 은혜가 됐어요. 아, 그렇구나. 새벽 예배를 인도하는 목사인데도 예, 그렇게까지 생각을 못했던 점이 있었어요. 참 감사했어요. 그 간증이에요. 여러분, 그런 거예요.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고요, 안식을 지키고 하나님의 법에 따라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건요, 하나님의 원칙을 지켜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칙을 주셨잖아요. 여러분, 이 하나님이 주신 원칙과 원리대로 살면 틀림없습니다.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없어요. 복되고 은혜로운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아니, 갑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결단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어, 기억하고 또 안식을 준수하고 그렇게 안식을 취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이 은혜의 맛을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드리면서요, 우리가 주일을 성수하면서 이 시간을 사모하면서 어떤 것에도 방해받지 않겠다라고 우리가 결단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 시간을 우리가 사랑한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결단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요, 우리들의 삶을 복된 은혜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단한 것 한번 살펴보죠. 내용은 많아요. 많은데 정리하면 이거예요. 헌신의 결단입니다. 헌신의 결단. 눈으로 한번 보시면은요, 이 백성들이 바치기로 결단합니다. 뭘 바치기로 결단하냐면 십일조를 바치기로 결단하고요, 토지 소산의 처음 것, 첫 열매를 바치기로 결단하고, 맏아들도 하나님 앞에 바치기로 결단하고, 가축의 처음 난 것도 하나님께 바치기로 결단해요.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일들, 제사에 관련된 모든 예물들을 바치기로 결단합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어, 이 느헤미야의 주제는 뭡니까? 느헤미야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큰 주제, 아주 선명한 주제는 성벽 재건이에요.
성벽을 재건하고자 하는 열망을 느헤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주셨고, 느헤미야가 많은 자원들을 예, 얻어서 성벽을 재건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성벽이 재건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다음 결국 원하셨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부흥이 이루어졌어요. 그 신앙의 부흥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이들이 깨달은 거예요. 성벽을 세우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 사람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님을 그들은 알았어요. 수고를 분명히 했거든요. 정말 밤낮으로 수고했습니다. 얼마나 눈물겨운 헌신을 또 그런 수고를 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인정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성벽 재건과 더불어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듣게 하셔서 그 말씀대로 살, 사는 것이 은혜임을 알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은혜를 깨달으니 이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던 거예요. 아, 바쳐야 되겠다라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기서 또 알게 돼요. 우리 성도님들은 헌신을 잘 하고 계셔서 이미 그 원리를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은혜 받으면 헌신하는 거거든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는 것을 깨달으면 헌신은 자동으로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 헌신을 위하여 헌신을 하면서 내가 무엇을 하나님께 바칠까, 이와 같은 것들을 생각할 때 이들이 특별히 하나님의 전, 성전을 깊이 생각했다라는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은혜와 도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은혜 누리고 사십니까? 예, 지금까지 은혜를 많이 누리셨죠? 앞으로도 은혜는 계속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으셔요. 지금까지 받은 은혜도 물론이거니와 앞으로도 주실 은혜를 우리는 감사하면서 사는 겁니다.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결단하는 거예요. 헌신을 결단하는 겁니다. 헌신을 결단할 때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헌신의 영원한 모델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이셔요. 여러분, 예수님의 헌신이 어떤 겁니까? 예수님의 헌신은 생명을 희생하신 겁니다. 피와 물을 뿌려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헌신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잘 압니다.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은 헌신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삽니다. 여러분, 이 생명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피를 흘려주심으로 주신, 그래서 덧입게 된 영원한 생명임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수님은 아낌없이 헌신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데, 헌신하신 예수님, 독생자를 십자가에 달려 예, 죽기까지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 기대하시는 게 뭘까요? 우리에게요. 뭘 기대하실까요? 우리의 헌신을 기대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헌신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살려주시려고 생명을 내어주셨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을 위하여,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구원의 은혜를 인하여 우리가 헌신할 때에 뭘 망설이겠습니까? 뭘 아끼겠습니까? 무엇을 계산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헌신도 우리의 인생 전부를 바치는 것이 되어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는데 그 사실을 믿는다면, 그 사실을 온전히 깨달았다면 여러분, 헌신을 결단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 아무리 헌신하고 또 아무리 헌신해도요 부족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구원을 잊지 않고 예수님의 그 핏값을 제가 기억하면서 저도 헌신하겠습니다. 저도 몸을 바치겠습니다. 저도 인생을 걸겠습니다. 받아주십시오. 비록 허물이 많지만 연약하지만 제 인생을 하나님 쓰십시오 라고 결단하고 드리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요, 헌신할 수 있게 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망설일 필요 전혀 없어요. 헌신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하면 되는 겁니다. 헌신을 결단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을 알기에 우리가 결단하는 이 마음이 전혀 스트레스가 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헌신을 결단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더 부흥케 해주시는 거예요. 오늘 주신 본문요, 삼십구 절의 맨 끝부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와 같은 헌신을 했다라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뭐라고 표현하고 계시냐면요, 그리하여, 삼십구 절 맨 끝부분 거기 찾으셨어요? 거기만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하여부터요. 시작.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도 똑같이요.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인 교회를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내버려두지 마세요. 교회 알아서 잘 굴러가겠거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교회를 굴리는 사람이 누굽니까? 교회를 굴려가는 사람요. 예, 대답하기 어려우셔요? 교회를 굴려가는 사람들이 여러분이에요. 저와 여러분이라고요. 굴려주시는 분은 물론 주인이신 예수님이시지만 여러분, 예, 굴려주실 때 굴러가는 사람들이 우리라고요. 근데 뭐 내가 신경 안 써도 교회가 자동으로 굴러간다고요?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교회는 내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교만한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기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시잖아요. 우리를 지체로 불러주셨습니다. 불러주실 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음성 듣고 오셨기를 바라는데요. 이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난 네가 필요해. 이렇게요. 나는 네가 필요해. 내 교회를 위하여 네가 필요해. 이렇게 말씀하셔서 우리가 부르심 받고 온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결단하는 이 헌신의 결단, 하나님께서 기쁘게 들으셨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되게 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를 버려두지 않겠습니다 라고요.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사랑하고 헌신하겠습니다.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부흥케 해주셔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혜를 받았을 때 결단했다라는 것이 오늘 우리의 결단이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삶을 결단하고요. 안식일을 지키고 예배를 사랑하고 예배를 통해 영광을 올려드리기로 새롭게 결단하십시다. 헌신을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온전히 헌신할 수 있도록 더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와 같은 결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 잠깐 갖겠습니다. 우리 말씀 그대로 우리 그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